무슨 박물관이 문을 열어. 숙소 어딘데? 숙소 몇 호선인데 아빠 혼자 갈 수 있어? 이럴 거면 왜 밥을 같이 먹어? 각자 얘기해. 나 아르바이트 관뒀어. 기숙사도 나가래. 장학금도 떨어졌어. 개천에서 용났다는 소리. 난 왜 이렇게 듣기가 싫지? 개천에서 용이 나면 누구한테 좋은 거야? 개천은 좋나? 용한테 좋을 건 또 뭐야? 나 사실 유학도 뽑혔다? 근데 안 갈라고? 나 대신에 오예림이가 가는 거 진짜, 진짜 싫은데 그냥 안 갈라고. 나도 유학 가고 싶고 거지 같은 아르바이트 관두고 싶고 진짜 별거 별거 막 다 하고 싶은데 그냥 안 하려고. 그냥 다 내 욕심이고 나만 이기적인 거니까. 자꾸 더 멀리 뛰고 싶은데 그럴수록 내 발목을 잡아. 아니, 죄책감이 더 멀리 뛰고 싶을수록 죄책감이 내 발목을 잡아. 내가 뭘 더 하고 싶은 게 왜 미안해야 할 일이야?
부하가 나서 죽겠어.